5월 6일 오늘의 1일 트롯 소식입니다. 임영웅 43주 연속 스타왕중왕 랭킹 1위. 불멸의 인기. 임영웅은 4월 28일 오후 3시 1분부터 5월 5일 오후 3시까지 진행된 4월 5주 43차 스타랭킹 스타왕중왕 랭킹 투표에서 1위를 차지했다. 임영웅은 이번 투표에서 14만 6,869표를 얻어 1위를 기록했다. 이는 43주 연속 1위다. 임영웅은 1차부터 43차까지 단 한 번도 스타왕중왕 랭킹 1위 자리를 누구에게도 내어준 적이 없다. 임영웅은 TV 초전 미스터트롯 우승진 후 팬들과 대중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다. 또한 음원 발매, 단독 콘서트, 유튜브 채널 등에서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번 스타왕중왕 랭킹 투표에서 임영웅에 이어 영탁이 2위 91,095표, 이찬원이 3위 71,636표, 장민호가 4위 37,657표, 송가인이 5위 30,632표에 각각 올랐다. 이어 6위 26,258표 이준호, 7위 24,668표 방탄소년단 지민, 8위 10,641표 방탄소년단 진, 9위 10,261표 홍자, 10위 8,434표 전유진 순이다. 한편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의 투표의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다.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된다. 거침없는 기록 임영웅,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위 이찬원 김호중 나란히 뒤이어 가수 임영웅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위를 기록했다. 임영웅은 지난달 28일 5월 4일까지 집계된 4월 4주차 아이돌 랭킹 평점 랭킹에서 44만 6,029표를 획득하며 1위에 올랐다. 이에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110주 연속 1위에 오르게 됐다. 2위는 이찬원 20만 7,780표, 3위는 김호중 16만 8,917표 2 차지했다. 이어 영탁 8만 3,238표, 지민 방탄소년단 23,172표, 송가인 22,790표, 진 방탄소년단 17,093표, 비 방탄소년단 16,993표, 이병찬 15,428표, 정국 방탄소년단 13,987표 순으로 집계됐다. 영탁 아이돌 차트 4월 기부스타 1위. 2년간 이어진 선한 영향력 가수 영탁이 아이돌 차트 4월 기부스타 1위에 올랐다. 영탁의 팬들은 4월 한 달간 아이돌 차트를 통해 21만 2,600원을 기부했다. 영탁은 2021년 4월부터 2023년 4월까지 2년간 꾸준히 기부스타로 선정됐다. 한편 아이돌 차트는 사이트 내 특정 상품 이용 시 일정 비율로 기부 가능한 포인트로 돌려주는 TP포인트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 스타의 이름으로 적립된 기부금은 홀트 아동복지회에 전달되며 위기가정 아동을 위해 사용된다. 김호중 영웅 탄생기로 증명한 영향력. 5인의 영웅 탄생기에 담긴 김호중 활약상. 전국 유료 가구 기준 일부 시청률 6.3%. 이날 방송에서는 김호중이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과정이 그려졌다. 1991년 태어난 김호중은 방황의 청소년기를 보냈으나 할머니의 유언으로 마음을 다잡고 성악을 공부하기 시작했다. 그는 유수의 콩쿠르에서 1위에 입상했고 독일로 유학을 다녀왔다. 김호중은 테너로 활약했지만 대중과 조금 더 가까워지고자 미스터트롯에 출연했다. 그는 감동의 무대를 연달아 선사하며 이 프로그램에서 최종 4위를 차지했다.
당시 김호중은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아서 그걸로도 충분하지 않나 싶다고 소감을 전했다. 그는 클래식부터 대중가요까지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큰 사랑을 받는 중이다. 한편 김호중은 최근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14만을 돌파하는 등 여전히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다. 김호중, 박미선 유튜브 채널 미선 임파서블 출연 콘서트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 가수 김호중이 박미선의 유튜브 채널 미선 임파서블에 출연했다. 영상에서 박미선은 김호중을 위해 돼지갈비찜과 김치찌개를 요리했다. 요리를 기다리며 김호중은 미국에서 열린 콘서트 이야기를 꺼냈다. 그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우리나라에서 먼저 시작했다. 팬들이 미국에도 많이 계신데 코로나로 한국에 못 들어오셨지 않느냐라며 가수인 우리가 가자고 라 뉴욕에서 했다라고 밝혔다. 김호중은 여행도 하고 싶었지만 컨디션 관리를 위해 호텔에만 있었다며 유명한 할리우드도 못 가보고 배달음식만 시켜 먹었다라고 이야기했다. 김호중은 미스터 트로트라는 프로그램이 내 인생을 바꿔줬다라고 이야기하고 평소에는 반신욕, 사우나 등을 즐긴다고 전했다. 그는 밖에서 많은 분들과 일을 한다. 아무 생각 없이 즐길 거리 찾다 보니까 그것만큼 힐링되는 게 없더라라고 이유를 설명했다. 김호중은 박미선이 끓여준 김치찌개를 맛보고 엄지를 치켜세웠다. 또 박미선이 김치찌개를 알려준 자신의 시어머니에게 고맙다는 말을 해달라고 하자 이 고맙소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정동원 활동 재개. 이경규와 홈스테이 지구탐 구생활 5월 9일 첫방. 오토바이 불법 주행 논란을 일으킨 정동원이 예능으로 활동을 본격 재개한다. 이경규와 함께한 지구탐 구생활이 오는 5월 9일 그 베일을 벗는다. 오토바이 불법 주행 논란을 일으킨 가수 정동원이 활동을 재개한다. 예능 대부 이경규와 현지인의 가정에서 홈스테이에 나선다. 서울 동대문경찰서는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정동원을 지난달 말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다. 오는 5월 9일 첫 방송되는 MBN 지구탐 구생활은 내가 만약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다면 어떻게 살고 있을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해 17 정동원이 인종도 언어도 문화도 다른 타국의 삶을 체험하고 생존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글로벌 생존기를 담는다. 특히 지구탐 구생활은 여타의 해외 로케 프로그램과 달리 현지인의 가정에서 홈스테이하며 그들의 평범한 삶에 온몸으로 부딪히고 적응하는 모습을 펼쳐낸다. 이경규가 정동원과 함께하며 적재적소 매운맛 불호령을 내리는 멘토로 역할한다. 이경규가 한치의 빈틈도 주지 않고 시시때때로 애정어린 불호령을 터트리는 가운데 정동원이 온몸으로 고군분투하며 진땀을 흘리는 모습이 훈훈한 재미와 여운 깊은 공감대를 형성할 예정이다.